엄마 와의 영적대화 오늘 신청하신 거 이제 엄마가 지금 좀 편안하지 않으세요.
네. 어.
그러니까 혹시 뭐 어머니를 꿈에 보셨나요?
아, 제 꿈에는 종종 나오시거든요.
근데 엄마가 아직 많이 슬퍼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돌아가셨다는 거, 당신이 이제 돌아가셨고 그쪽 세상으로 갔다는 거를 인지를 못 하시는 거는 아닌데 너무 슬퍼요.
네. 네. 어, 네네.
가족들과의 이별이 지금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아, 음.
좀 오래되셨잖아요.
네.
지금 한 5년, 6년 되셨는데 그러면 이쯤 되면 이제 받아들이시고 그쪽 세상에 적응하시는 영혼들도 많거든요.
예. 음음. 네네.
근데 엄마는 유난히 좀 가족애가 두터우셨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좀 남달라요. 가족 간의 그 사랑이.
네, 맞아요. 예.
그냥 이별한 그 슬픔이 아니라 좀 깊어요.
음.
그 깊이가.
음. 엄마가 제가 오남매인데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손주들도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빠랑도 너무 사이가 좋으셨고 그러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후세계에서 행복해 보이질 않으시는데 이곳에 대한 미련과 그리움 때문인 것 같아요.
예. 네. 음.
좋은 세상으로 못 가셔서 그런 게 아니라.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봤어요.
음.
누구누구의 어머니, 가족들을 그곳에서 보고 계십니까?
네.
했더니 다 보고 있죠.
예. 어.
그리고 서러운 게 너무 많아요.
음.
우리 남편도 서러운 게 너무 많아요. 모두 내려놓고 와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엄마랑 사이가 좋으셨나 봐요.
어. 네.
많이 그리워하시나 봐요.
너 예, 너무 좋으셨어요.
너무 서러워하지 말래요.
어. 음.
그걸 내려놓고 와야 된대요.
어.
올 때.
어.
뭐 어차피 만나실 거니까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네. 음.
어머니께서는 의식이 없이 제가 또 질문을 했어요. 2달 동안 투병하시다 돌아가셨다고 들었는데 그때 어머니께서는 말씀을 못하셔도 가족들이 오고 가는 거, 치료받고 계신 거 다 알고 계셨나요?
어. 음. 음. 음.
못 느끼고 계셨나요?
음.
그랬더니 나는 그때 이미 영혼이 자유롭게 떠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영혼이 떠서 자유롭게 떠다니기 시작했대요.
어. 네. 어.
그 의식이 없으시는 동안 병원에서 할머니에게도 다녀왔고, 이건 산소를 말하는 것 같고요.
네네. 어. 예. 네.
내가 그리고 나를 낳아주신 엄마에게도 다녀왔습니다.
어. 네. 외할머니도 살아 계시거든요.
네, 네, 다녀왔대요.
네.
내가 즐겨 찾던 곳도 두루두루 다녀왔습니다.
음.
그리고 또 그러세요. 나는 남편에게 많이 미안합니다.
음.
혼자 두고 와서 미안합니다.
음.
나도 내 명을 내 맘대로 어찌 할 수가 없었다고.
예.
참으로 허망한 인생입니다. 어머니가 삶에 대한 그 슬픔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어. 네. 예.
그리고 손녀딸도 많이 사랑했나 봐요.
네.
손녀딸의 이름을 얘기하니까 울컥하시면서 우세요.
아. 예.
좀 남다른 사랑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아무개 영가님, 사후세계 어떤 세계로 들어가셨나요?
네. 음.
이제 어느 곳에 가셨냐고 여쭤봤어요.
네.
편안하시냐고. 그랬더니 나는 아직 편안하지 않아요. 좋은 곳으로 잘 들어는 왔는데 아직은 세상의 미련도 많고 그리움도 많습니다.
음. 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그럴 힘이 부족합니다.
네. 음.
이제 엄마는 좋은 곳으로 들어갔다는 느낌을, 아, 여긴 좋은 세상인가 보다라는 걸 인지하는 거지 아직 좋다, 행복하다고 느끼시는 거는 아니에요.
아. 네. 네. 예. 음.
아직 못 느끼세요. 좋은 곳인데 좋은 곳인지를 지금 몰라요.
그 엄마가 자식 중에 좀 약간 힘든 자식이 또 있어요. 근데 엄마 말씀이 그 말씀이신 것 같아요. 엄마가 도움이 돼주고 싶은데 아직 그게 안 된다고 하시는 게 맞아요.
네, 네, 네. 네, 도와주고 싶고 다 행복하길 바래요. 그리고 내가 있는 이곳이 편안한 곳이기는 한데 저의 마음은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네. 음.
그래서 답답합니다. 가족들이 이곳에서 지내는 모습을 제가 또 여쭤봤어요.
음.
한 번씩 보러 오실 수는 있는 곳에 계신가요?
네.
이제 답답하다고 하시니까 좀 편안하지 않으신가 이제 여쭤봤어요.
네. 네.
그랬더니 이곳은 아주 자유로운 곳이 아닙니다.
음.
이제 이 느낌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곳 자체가 자유롭지 않은 게 아니라 엄마가 삶의 미련이 많으니까 이승의 미련이 많아서 엄마를 자유롭게 다녀오시오 하고 허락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이곳은 자유로운 곳이 아닙니다.
네.
하지만 이곳에서도 그곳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고 있대요.
아. 아, 그래요?
내려오지 않아도 볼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있나 봐요, 영적으로.
어, 네네.
그리고 나는 삶에 대한 아쉬움과 허전함이 나를 힘들게 합니다.
네.
모든 것이 그립습니다. 엄마가요, 보통 좀 지긋지긋해서라도 돌아가시면 그리움도 있지만 좀 삶에 대해서 힘들었던 부분도 있을 텐데 엄마는 다 좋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엄마는 고생도 많이 하셨고 실제로 저희들 손주들까지 다 일일이 챙기시는데도 한 번도 엄마 힘들어하신 적이 없어요.
행복하게.
한 번도.
네, 그러니까 엄마 자체가 네네, 되게 이 삶에 대해서 만족도가 컸어요.
예. 너무 행복해하셨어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많이 가졌어도 만족도가 낮은 분들이 있는데 엄마는 뭐 가진 거를 떠나서 되게 행복했어요.
예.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자기 삶에 대해서 너무 만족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힘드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네. 예. 예.
너무 행복했던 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 오히려.
아, 예.
아이들도 그립고 그곳에서의 삶도 그립습니다.
네. 음.
내가 세상을 잘 못 살아오지 않았는데 왜 나에게는 그만큼의 생밖에 주어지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쉬운 거예요.
예. 너무 일찍 생각하고.
네, 어머니가 지금 이제 5, 6년 정도 되셨는데 이 엄마는 당신이 돌아가실 거를 좀 생각을 못 하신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예.
네, 나중에서 이제 의식이 없을 때 영혼이 뜨니까 준비를 그때 하신 거예요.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것도 참 다행인 게 그때 엄마가 준비를 안 하셨으면 어느 날 갑자기 돌아가셨거나 또 누워 계셨던 시간이 2달이 아니라 며칠밖에 안 됐으면 이렇게 행복을 많이 느꼈던 어머니 입장에서는 지금 못 받아들여요.
네. 어. 어. 네네. 음. 음. 어.
그러니까 죽음을 못 받아들이는 건 아닌데 지금 너무 그립고 그쪽 세계에 지금 적응이 아직도 안 되시는 거거든요.
어. 네. 음.
이 상태는.
어. 네네.
그래서 그나마 2달 동안 누워 계시면서 그 2달이라는 기간 동안 생을 마감할 수 있는 영혼이 다니면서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그나마 엄마가 이 정도지, 안 그러면 지금 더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어. 음. 어.
엄마의 그 행복 지수로 봤을 때는요.
네.
삶에 대한.
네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나는 늘 만족하면서 살았고 늘 다른 사람들을 위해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네. 음. 맞아요. 네.
엄마 성품이 되게 좋아하셨나 봐요.
평생 평생 헌신하시고 그러셨어요.
네, 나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노력하며 살았던 생입니다.
음. 네.
이곳에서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갈 수만 있다면 훨훨 날아 그곳으로 가고 싶습니다.
음. 아.
네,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환생을 하고 싶다가 아니에요.
네. 네.
나 이 생에서의 이름 아무개로 다시 돌아오고 싶다는 얘기예요.
어. 음.
또 다른 어떤 생으로 그곳을 가고 싶다가 아니에요. 지금의 전생에서 나로서 너희들을 만나러 가고 싶다는 소리예요.
네. 음. 음.
딸에게도 말하고 싶습니다.
음.
엄마가 이곳에서 많이 그립다고.
네. 음.
그리고 우리 손녀 고집스럽고 똑똑한 내 딸 닮아서 우리 손녀딸도 한가락 할 겁니다. 그러니까 딸을 약간 좀 성깔 있고 고집스러운 딸, 그치만 되게 딱 부러지고 똑똑한 딸로 기억하는데 손녀도 지금 똑같이 보인 거예요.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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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똑같아요.
아, 딸이 똑같으세요?
네.
한가락 할 거래요.
네. 성격도 되게 세고.
네. 아이가 근데 많이 똑똑한가 봐요. 할머니가 얘 되게 똑똑하게 얘기를 하네요.
예. 예. 맞아요. 되게 똑똑해요.
딱 부러지고 어린애 같지 않네요.
예.
지금 보니까.
아. <gasps> 저 똑같아요.
얘가 조금 지금 보면 지금 남편, 나, 딸 이렇게 있잖아요.
예. 네네. 네네.
얘가 좀 갑 같아요.
아, 맞아요.
<laughs>
<laughs> 맞아요.
지금.
너무 어.
근데 그거를 엄마를 똑 닮아서, 자기 엄마를 똑 닮아서 우리 손녀가 그렇다 얘기해요, 할머니가.
아, 맞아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듣거든요, 주변에.
네. 당신께서는 왜 사후세계에서 행복하지 않으신가요? 하고 여쭤봤어요.
음.
그랬더니 어머니가 계신 곳은 이제 제가 이제 더 이상 말씀을 안 하세요.
음. 네. 어.
엄마가 오늘 영적 대화 응하시는 거 되게 힘들어 하셨어요.
네.
왜냐면 당신이 지금 마음이 지금 행복하지 않고 편안하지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 너무 슬프고 괴롭고 그립고 이게 막 그리움이 밀려와서, 그러니까 괴로움보다는 사실 그리움이 밀려와서 어머니가 말을 잇기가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질문하지 않고 어머니가 계신 상태, 그 기운을 제가 읽었어요.
네. 네네. 네.
어머니가 계신 곳은 밝은 세계인데 엄마는 그 밝음을 밝음으로 지금 못 느끼세요.
음. 음.
이게 뭐냐면 우리가 내가 어머니들 왜 그렇잖아요.
음.
시골에서 살을 때 논밭 가꾸고 초가집에 쓰러져가는 비 새는 집에 살아도 내 집이 좋잖아요.
네. 네.
어느 날 도시로 고대강실을 지어서 이사시켜도 그 시골집을 못 잊어 하잖아요.
아. 네.
난 내 집이 좋다.
음.
내 집으로 가고 싶다.
음. 음.
비가 새도 내 집이 좋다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영의 세계와 이 살아있는 인간계는 사실 그런 비유가 맞거든요.
네. 음. 아, 네네.
비가 새는 여기가 초가집이라면 그쪽 세상은 고대강실이에요.
음. 음.
근데 그걸 영혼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인지하냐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는 지금 이쪽 세상이 계속 그리우니까 여기에 비하면 거기가 지금 고대강실이거든요.
아. 네.
근데도 엄마는 그걸 지금 못 느끼시는 거예요.
네. 아.
엄마 주변만 어둑칙칙해요.
어.
본인의 마음이 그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그쵸. 5 년도 넘었는데도.
네.
아.
엄마.
엄마가 살아생전에 너무 만족도가 컸어요, 삶에.
맞아요, 맞아요.
그냥 다 행복하고 다 즐겁고 뭐가 이렇게 매일 즐거우셨는지.
예. 막 돈이 많고 이래서 행복한 게 아니라 엄마는 이제 아빠도 너무 좋아, 아빠랑 사이도 너무 좋으시고 <laughs> 자식들 그냥 손주 보는 낙으로 거의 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네네. 그냥 좋은 거예요. 다 즐거운 거야. 네. 네, 너무 삶에 대해서 만족도가 커서 그쪽 세상이 어떤 세상이 펼쳐져도 엄마는 안 행복한 거예요, 지금.
네. 음, 음,
그래서 엄마는 그쪽 세상에 대해서 이쪽 세상에 미련이 없어야 이제 그쪽 세계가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세계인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삶이 이쪽 생에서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지금 엄마가 안 행복하세요.
예.
사후세계에서. 지금 이게 문제가 되네요.
음, 음, 음,
너무 행복하다가 살다 가셔도 이게 문제가 되네요. 그래서 미련과 본인께서 이제 엄마가 삶에 대한 미련과 그리움, 애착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아름다운 세계를 지금 보지 못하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예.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영의 세계는 생각과 마음이 만들어내는 세계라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쪽 세계에 있던 모든 미련, 애착을 버리셔야 되는데 버리실 만한 기간이 지났어요.
음, 음,
5, 6년이면.
네.
근데 아직도 지금 못 버리고 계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엄마는 이 마음을 다 버리시면 정말로 그쪽에서 행복해지실 것 같고요.
네. 네. 음,
또 제가 여기 계신 남편, 엄마가 이제 남편 이야기를 할 때 그 기운은 어떤 기운이었냐면 남편 뭐 얼마 안 있으면 내가 데리러 갈게 이런 기운이 아니었어요.
네. 네. 예. 아.
거기서 좀 꿋꿋하게 조금 더 살다 와야 된다는 기운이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아버지가 원래 수명이 90대까지 사실 수 있는 수명이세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아직 한참 남아있어요.
예.
그런데 그렇게까지는 못 사실 수 있어요.
아,
왜냐하면 엄마가 말씀하실 때 내가 몇 년 있다 데리러 갈게 라고 말씀하시진 않았지만 그 기운이 3년, 4년 이쪽 저쪽 길어야 5년 정도를 얘기하실 것 같았거든요.
네. 네. 아.
그 기운이었거든요.
예.
아, 그쯤 되면 데리러 오실 것 같은 그런 기운.
아. 아.
하지만 그게 오늘 당장 내일 당장은 아니어서 언제 데리러 갈게 라고 말을 안 하신 거지.
네.
그러니까 네, 아버지 원래 수명은 되게 기르세요.
아빠가 굉장히 건강하셨거든요. 진짜 너무 건강하셨는데 엄마 예.
그러니까 엄마에 대한 집착 버리시고 언젠가 우리는 또 만나니까 내가 잘 살다 애들 곁에 있다 갈게 하고 아버지가 건강관리 잘 하시면 원래 수명은 90이 넘어요.
음. 음. 네. 아.
그런데 이런 다른 여러 가지 감정적인 거나 엄마하고의 감정적인 거나 모든 기운을 합쳐놓고 봤을 때는 지금 3년에서 5년 정도 되면 엄마랑 만나실 수 있는 기운이 들어와요.
네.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아버지가 바램대로 선택이 되실 것 같아.
네.
왜냐하면 타고난 정명은 엄청 길거든요.
아.
그래서 타고난 명대로면 뭐 아직도 한 10년 정도 남아있으시거든요.
음. 음. 네.
이제 엄마하고 영적 대화를 하는데 엄마가 처음에는 너무 행복했던 기운으로 들어왔고 그 다음에는 그 행복감을 잊을 수 없어서 슬픈 기운으로, 그리움의 기운으로 들어왔어요.
네. 어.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영적 대화를 하는데 대답을 빨리 안 해주셔서 많이 힘들었어요.
어.
근데 괴로움이라기보단 그리움이에요.
네.
이 기운은.
네.
그리움의 기운이 너무 사무쳐요.
음.
그래서 너무 많이 가족들에 대한 사랑이 여기 남겨져 있기 때문에 엄마 외로우신 거예요.
예.
그쪽 세계에서.
음.
어떤 세계가 펼쳐져도 외롭고 힘드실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따님께서 엄마가 여기서 그곳에서 볼 수는 있다고 하시니까 엄마 이제 우리는 어차피 여기서 생을 다하면 만날 거니까 엄마 이제 그쪽 세상에서 눈을 뜨고 그쪽 세상에 좋은 것들을 보려고 노력하라고 말씀을 자꾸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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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산 사람처럼 통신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100번 얘기하면 몇 번은 들으실 거 아니에요.
네. 아, 네네.
네, 그렇게 엄마가 그 정도 들으실 곳에는 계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래서 오늘 영적 대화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우리 엄마 맞는 것 같으세요?
네, 엄마가 그러니까 너무 급작스럽게 쓰러지셔 가지고 진짜 전혀 마음의 준비도 없이 갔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저도 걱정되는 게 엄마가 미련이 많이 남으시고 힘들어하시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음, 네.
5년이나 지났는데도 엄마가 그러니까 정말 저희 엄마 같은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당신 생이 짧아서 미련이라기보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헤어져서 나 혼자 여기 왔다는 게 지금 그게 미련인 거예요.
워낙 네. 맞아요. 엄마가 저희 외할머니가 90이 넘으셨는데 외할머니한테 엄마가 그러셔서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그러셨었대요.
음, 음,
나 엄마처럼 오래 살고 싶어.
어, 어, 어머.
나 지금 너무 행복해. 막 이러셨었대요, 엄마가.
네네. 저 이렇게 행복한 어머니 처음 봤어요.
예, 예,
보통 할 게 많으면, 치닥거리 할 게 많으면은 지겨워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예.
그렇게 또 삶에 대해서 그냥 어느 정도 내려놓고 만족하면서 사는 건 이렇게 행복해하진 않거든요, 사람들이.
엄마는 음,
되게 많이 행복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리 식구들이 많이 와도 엄마는 다 걷어들이시고 너무 행복하셨어요.
음, 그래서 힘드신 거예요.
음, 네.
그 행복이 사후세계에서의 엄마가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또 원인이 돼요.
어, 예.
이 생에서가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막 그 고향에서 잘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사는 노인 양반을 어머니나 뭐 아버지를 데리고 모시고 도시로 오면 아주 좋은 집을 지어드리고 엄청난 문화생활을 하게 해도 안 행복하시잖아요.
음, 네. 음, 네.
그거랑 지금 똑같아요, 엄마가.
음,
그래서 엄마는 이게 앞으로도 한참은 가실 것 같아요.
어, 네.
이런 미련, 슬픔, 그리움이 금방 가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거의 뭐 그냥 5, 6년이 뭐 1, 2년 정도 지난 것처럼 같은 기운이거든요.
네. 음, 음,
앞으로 세월이 좀 더 많이 가면 엄마도 언젠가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거를 느끼실 수 있는 계기를 마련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식으로든 뭐 어머니를 위해 기도를 해드리든 자꾸 이야기를 해주시든 그렇게 해서 엄마가 느끼시게 해드리면 엄마가 느끼시는 순간 행복해지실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버지 만나야 엄마가 행복해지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맞아. 엄마 그럴 것 같아.
네, 아버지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쪽 세계의 행복을 절대로 행복이라고 느끼지 않으실 것 같아요, 엄마는.
아, 맞아요.
아버지라도 곁에 계셔야 이제 자식들에 대한 미련 놓고 아버지 손잡고 이제 거기서 잘 지내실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의 이런 기운으로 봤을 때는 아버지 수명이 아직 9년, 10년 남았지만 기운으로 봤을 때는 3년, 5년 안에 데리러 오실 수 있어요.
네. 음. 예. 어.
그러니까 아버지 좀 자주 보시고 좀 더 잘해드리시고 사실 근데 아버지도 엄마 곁에 가야 행복해 하실 것 같아요.
어. 네. 맞아. 저 약간 그러실 것 같아요.
아버지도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내색은 안 하시는데 아, 너무 힘들어하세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자식들이 생각할 때는 아버지마저 돌아가실까 봐 불안한데 두 양반은 또 만나야 행복해요.
예.
두 분 다.
어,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잘해드리고 자주 뵙고 해야 돼요.
네.
엄마가 정말로 너무너무 남편을 막 끌어당기면 가실 수도 있는데 아직은 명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끌어당기지는 않으세요.
아. 음. 어. 아.
그런데 9년, 10년까지 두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제가
어. 아, 저랑 딸, 손녀딸 얘기하신 게 너무 똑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딸이 진짜 똑같아요, 그렇게?
예. 그게 똑똑하다는 얘기도 엄청 많이 들었었고, 어릴 때부터.
네. 근데 그 딸이 성격이 좀 있어요.
맞아요. 성격, 예.
조금 나쁘게 말하면, 근데 할머니는 그게 더 이쁜 것 같아요.
네. 네. 어, <laughs> 예.
그 외에 좀 평범하지 않은 그 성격을 더 예쁘게 보는 것 같아요.
아, 어, 예.
좀 대차요, 딸이.
엄마가 태어나고 너무 예뻐하셨는데, 돌 전에 돌아가셔가지고. 크는 거를 못 보셔가지고, 엄마가.
근데 다 보고 계시니까 알죠.
아, 그래. <laughs>
영혼들은 알아요. 알고, 영혼들은 이미 돌아가시면 당신의 전생까지 다 알아요.
음.
근데 이제 전생 얘기는 엄마는 안 해.
어, 어.
전생이고 뭐고 <laughs> 지금 이번 생이 중요했어, 엄마한테는.
아,
이번 생에 가족들하고 그 사랑, 이게 지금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엄마 생각하면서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야 돼요.
네. 예.
엄마가 이제 근데 무슨 기도를 어떻게 하든 아버지 만나기 전에는 엄마는 그쪽 세계에서 편안하게 행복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어, 어, 네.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일 것 같아요.
예.
그치만 뭐 아버지도 이제 연세가 80이 넘으셨으니까 이제 두 분이 만나실 날 서로 기다리시겠죠, 뭐.
예. 음.
네, 그래서 수명대로 다 못하고 가실 수 있다라는 점만 고려하시고 좀 잘 해주세요.
음, 음, 음.
아버지한테 좀 더 효도하고.
네, 네, 네,
네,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점사 예약 주신 거는 영상 끊고 점사를 봐드릴게요.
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